혹시 저처럼 설 연휴 지나서 좀 체중 느신 분들 계시지 않나요? 아, 좀 연휴에 먹고 나중에 활동하면 되지 하면서 편하게 먹었더니 뱃살이 점점 느는 거예요. 딱 핏하게 맞는 청바지가 안 맞기 시작합니다. 아, 이거는 다이어트를 시작해야 되는 신호다. 제가 한번 늘 말씀드렸던 계단 오르기를 직접 실천해 봤는데요. 운동을 그동안 꾸준히 했지만 설 이후로 좀 <laughs> 쉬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한 번에 무리하면 다음날 못 걸을 수도 있으니까 처음에는 세 번 정도 십오 층까지 왕복으로 왔다 갔다 했습니다. 허리 사이즈가 와. 되겠습니다. 그 <laughs> 이십구? 말도 안 돼. 아니, 오늘부터 계단 오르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너무 무서워.
내려갑니다. 일 층 문이 닫힙니다.
아, 숨차요. 열심히 해볼게요. 자, 마지막. 화이팅! 두 칸씩, 두 칸씩.
오 층입니다. 내려갑니다.
아, 너무 힘들어.
첫 번째 올라가겠습니다. 옷은 달라요. 다른 옷입니다. 검정색 옷이에요. 두 번 올라갔다는데 숨이 찹니다. 지치셨나요?
지친다기보다
무서워서 엄마랑 같이 하고 있습니다.
십오 층 성공!
화이팅!
아, 화이팅! 계단 운동 화이팅! 화이팅!
오, 대박. 와, 이렇게 일주일 단시간 만에 삼 인치나 줄고 체중도 이 킬로그램나 빠졌습니다. 식단은 진짜 하나도 안 했거든요. 처음에 한 이, 삼 층 정도는 숨이 안 찹니다. 근데 한 삼 층 이상 올라가기 시작하면 숨이 차거든요. 근데 말은 할 수 있어요. 이게 바로 제가 늘 말씀드리던 중등도 강도의 운동인데요. 심장도 튼튼해지고 폐도 튼튼해지고 근육도 늘어납니다. 거기에 이제 유산소와 무산소와 같이 혼합돼 있으니까 칼로리 소모가 큽니다. 층이 바뀌어요. 오 층, 십 층, 무념무상으로 이렇게 막 걷다 보면은 어느새 십오 층에 도달해 있습니다. 그럼 또 신나는 마음으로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오는 거거든요. 천국의 계단 아시죠? 스텝밀이라고 하는 기계, 지옥을 걷는 <laughs> 느낌이었거든요. 시간이 언제 흐르지 이러고 있는데 저처럼 좀 의지가 약하신 분들 다이어트 할 때 계단 오르기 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좀 기운이 있어야 좀 운동이 되잖아요. 점심을 많이 먹었을 때, 어, 그럴 때 양심의 가책을 느껴서 이 칼로리를 태워야겠다 하면서 식후에 운동을 했거든요.
식후에 운동을 해도 이렇게 효과가 있습니다, 여러분. 제가 엊그제 만난 환자분인데 칠십 세 이제 여성 환자분이셨어요. 약 먹을 정도는 아니지만 좀 생활습관 개선을 하셔야 될 정도의 수준이셔서 어, 그러면 계단 오르기를 좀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하면서 이제 허벅지는 어느 정도 굵기가 되시나요? 하면서 딱 봤더니 허벅지가 이렇게 굵으신 거예요. 아, 내가 오 층에 사는데 매일 걸어서 올라가 라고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연세 대비해서 실질적으로는 고지혈증 약을 먹을 정도의 수준이 아닌 콜레스테롤 수치를 잘 유지하셨던 것 같거든요. 허벅지, 엉덩이와 같은 이제 대근육이라고 하죠. 큰 근육을 발달시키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. 상체도 꼿꼿하게 세우고 있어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거의 전신 운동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. 내가 운동을 아예 안 했던 사람이고 허벅지를 만져봤더니 너무 가늘다, 손으로 두 손으로 잡힌다, 이 정도로 운동을 안 하신 분들은 처음에는 걷기부터 하시고 앉아서 허벅지 드는 운동 있죠? 그런 것들을 통해서 허벅지랑 이제 엉덩이 운동 같은 거를 조금 반복하셔서 강화시킨 후에 계단 오르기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저희 어머니는 계단 오르기 하고 나면 무릎이 그렇게 아프다고 하시는 거예요. 너무 증상이 심해서 이제 정형외과 병원에 가서 검사도 하고 다 하셨는데 검사상으로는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. 관절염도 없고. 근데 이제 무리해서, 내 체력보다 무리해서 계단을 오르다 보니까 이제 무릎에 주변에 인대들이 또 많거든요. 그런데 이제 통증이 있었던 거죠. 내 몸이 앞으로 기울면 무릎 쪽으로 떨어지는 무게가 더 많아져요. 그래서 꼭 허리를 곧추 세우고 밑에서 누가 엉덩이를 쑥 올리는 느낌으로 올라가셔야 올바른 계단 오르기가 되거든요. 중간에 힘들어져서 무릎이나 아니면 엉덩이, 허리, 허벅지 어디가 좀 아프기 시작하다 하면은 바로 중단하고 쉬셨다가 올라가시거나, 쉬었다 올라가는데도 통증이 계속 반복된다면 어, 그 정도 이상은 운동하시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계단을 오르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뭔가 더 영양적으로 보충해야 될 것 같아서 좀 비타민씨도 먹고 글루타치온도 좀 먹고 <laughs> 비타민 D도 열심히 먹고 했거든요. 피부도 좋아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있고, 제가 여드름이 좀 잘 나거든요. 근데 운동하는 일주일 내내 여드름이 안 났습니다. 아무런 기저질환이 없고 건강한 분들인데 건강관리를 위해서 내가 어떤 운동을 좀 하고 싶다, 근데 아직 어떤 걸 해야 될지 좀 취미를 못 붙이겠다 할 때 돈도 영 원 하나도 안 듭니다. 운동복 따로 필요 없어요. 집에 있는 추리닝 아니면 저는 빨래 입고 나갔거든요. 앞으로 빨 옷 이런 거 입고 운동하시면 됩니다. 애플힙 다들 원하지 않으세요? 청바지 입었을 때 딱 엉덩이 딱 볼록하게 나오면 너무 예쁘잖아요. 애플힙 원하시는 분들은 계단 오르기 꼭 하세요. 적극 추천드립니다.